와!
귀엽다.
뭐야? 빨간 거?
눈 열려있는 버전인가? 이건가? 어, 이건 거 같아. 어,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오. 맞아, 맞아. 이것만 아니면 돼. 제발.
과연.
제발.
과연.
어? 어, 긁어 긁어 빡빡이다.
아, 진짜?
긁어 긁어 빡빡이다.
어, 귀여워.
뭐가 나와도 되니까 그냥 하나만 해야겠다. 원래 두 개 할라 했거든. 하나만 할게. 와, 이것도 신상인데. 11월 5주차. 와, 이거다, 이거. 어, 이건가? 아니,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좋은 거 나왔다.
갈게요. 제발. 제발. 메인 나와라. 어, 이건가? 아, 이거다, 이거.
뭐 갖고 싶었어?
어, 이거. 메인.
그래서. 검은색인가? 설마? 아, 아쉽다. 근데 괜찮아, 괜찮아.
어, 맞아. 제가 원하는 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근데 다 예쁘다. 노란색 아마 아니면. 아, 노란색도 귀여워.
맞아. 너무 너무 허접해 근데 생긴 거에 비해서. 제발. 뭐야?
핑크색?
어, 괜찮아, 괜찮아.
검은 거, 검은 거?
아, 근데 이거가 더 갖고 싶었는데.
뭐 나왔어? 아, 이거, 우와.
이거, 이거. 이거 나왔으면 좋겠어요.
어, 다 괜찮은데?
어, 인정?
응. 오히려 다른 게 더 나을 수도 있겠다.
다 빼고.
보면은, 실물 보면.
맞아, 맞아. 사실 이걸 원해요.
어, 나 핑크야, 설마? 어, 아닌데 세 번째 같은데? 세 번째네 리본 있는 거 아니야?
이거? 그치.
어, 뭔가.
나쁘지 않아. 이건 다 괜찮았어.
얘가 내 거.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제발.
어?
아, 제발. 아, 제발.
윅?
아, 제발.
빅?
진짜 이제 끝이야? 안 나와?
다음 거 뭔지 한번 볼까?
근데 다음. 다음 근데 얘 같아. 그럼 할게.
이거 하나 하자. 어, 차라리. 무조건 헬로키티야.
마이 멜로디인데요?
말 한 개도 나오면 당근하자.
아, 당근이 문제가 아니야, 지금. 아, 제발. 하지 말까? 하지 마. 한다.
아.
아, 다행이다.
와.
유후.
와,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저거 포켓볼이었네.
뭐? 이거?
아, 네. 포켓몬마다 다르네.
와.
볼이 다 다르네. 레전드.
내 얼굴 나왔어?
안 나왔어.
아니, 신상이 진짜 많아. 내가 알죠. 제가 원하는 건 무조건 이거. 근데 이거까진 봐줄 수 있어.
예. 와, 근데 귀엽다.
무조건 이거.
와, 이게 우주선 진짜 귀엽다.
아니, 한번 볼까?
세균맨차랑. 뭔지 알아?
근데 딸랑이다.
어, 보라색인데? 잠깐, 보라색 밑에 하나 더 있는.
아, 이거다, 이거.
보라색.
근데 안에를 보면 빨간색이랑 초록이 섞여 있어.
아, 맞네. 아, 그럼 얘다.
그치? 안 할래, 절대 안 해.
쓰고.
이거 나왔어요. 한 번 더 갑니다잉.
응. 괜찮겠어?
이거 두 번은 할라 했어, 안 나오면. 아, 근데 중복 나오면 어떡하지?
내가 한 번 더 봐볼까? 어, 노란색인데? 아닌가?
노랑? 그런 거 같아. 그럼 안 할래. 제가 원하는 건 이거와 이거였어. 특히 이거.
네, 알겠습니다. 자, 저희가 이번에 미나텐진에 왔습니다. 여기 발견했고요. 이 안에 보시면 잘 안 보이지만 일단 핑크색일 겁니다. 이게 나올 거예요.
해볼게요.
네.
제발. 제발!
어? 어?
아, 진짜 거짓말. 아, 거짓말. 누가 핑크래?
오케이, 진행 나오네.
누가 핑크래? 근데 이 다음은 핑크인가 보다. 아, 근데 여기에다가 돈 다 쓰고 싶지 않아. 아, 진짜 속상하다. 근데 진짜 속상하다. 아, 거짓말이 아니고 진짜 속상하다.
예.
들게요.
뭐 갖고 싶습니까?
이거 아니면 이거. 근데 이것도 상관없고 이거만 아니면 돼.
근데 저거 나왔다고 오래장키.
그럼 취소할게.
<laughs>
제발.
어?
하지마. 이거다.
보여줘.
진짜 럭키 중에 럭키. 어딨어?
와!
안 보이네?
보인다. 초록색 보였어. 옆에 보였어.
레전드입니다, 얘.
예. 뭐 전화기 다 털렸다. 미안해. 진짜 하나 남았어?
아, 두 개다, 근데. 둘 다.
아,
이거 뽑은 거지? 뭘 돌리고.
한번 돌려봐봐.
아니, 이거 빈 통을 넣어가지고 이거 하면.
아, 넣어야 돼?
아, 맞다. 이거 신청 맞아. 아, 왜 나는 없어.
와.
이거 아까 바로?
네, 아. 근데 모유가 나와도 괜찮을 것 같아.
인정.
근데 의자가 좀 베스트긴 하다.
응. 말 안 할래. 말하면.
맞아. 어? 초록색?
설마 테이블?
테이블인가?
설마 테이블 아니겠지? 제발.
괜찮아, 근데. 괜찮아. 테이블 좋은 거야. 이 침대로도 사용할 수 있어.
막아주세요. 다 막아주세요. 근데 얘 나오는 게 진짜 대참사여서.
맞네. 이거 진짜 너무 안 될 것 같아. 오늘 하루 종일 <laughs> 뭐라 이긴다.
맞아, 이거.
뭔가 많지만 우리가 너무 많이 봐서.
맞아.
네. 아, 아니면은 또 나 진짜 소신발언 하나 해도 돼?
뭐.
피에타에서 캐롤 뽑을 걸 그랬나?
아, 거짓말 이거 그거네?
<laughs> 와, 이거
근데 이것도 진짜 뽑고 싶었거든. 네, 솔직히 얘까지도 봐줄 수 있어. 얘도 좀 슬프지만 봐줄 수 있어.
아, 나무가 근데 좀 와, 근데 차 있네, 차.
얘가 좀 맞아. 우리한테 의미가 조금 많이.
나무가 좀 심하다. 와, 호빵맨이다.
이거다.
아, 또 이건데?
뭐야 이거? 아, 아니야. 그러면 참자. 내가 봤을 때 거기도 있을 수도 있어.
아, 맞아. 캐널시티 가겠다.
어, 차라리.
이게 안 나오는 것 같아. 이게 보이는 거 안 나와.
그러니까 근데 이게 만약에 검은색이면 저게 나오는 거지 않을까?
어. 맞아. 아, 그러면.
제발. 이제. 맞네, 다른 게 아니야 진짜. 안 보이네. 어?
다른 거? 어? 아, 근데 이건가 보다. 헐, 아, 이건가 보다.
와, 그래 다행이다, 다행이다.
헐, 다행TV. 한번 열어 TV, 해보게 TV.
오, 와, 생각보다 퀄리티 좋은데 진짜?
그치.
우와.
또 보시지? 맞네, 이거네. 근데 왜 이렇게 허예? 잠깐만. 설마 직접 색칠하는 거야?
이
아니겠지? 생각보다 퀄리티 별론데?
뭐 씌워놓은 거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렇게 허해?
아, 왜 두 개 했지?
왜 이렇게 어렵지?
미치겠다. 진짜 미치겠다. 뽑기 운이 너무 안 좋다. 미치겠다. 아, 근데 이것도 하고 싶었는데. 해볼까? 뭐가 나와도 상관없어.
돌리는 건, 이거 너무 귀엽다.
한번 해봐야겠다. 어, 설마 게임?
일단 첫 번째.
어, 안 보인다. 기다려 TV?
어, 그렇지, 잘 쓰고 다닌다.
그니까. 히타, 아리가또. 이렇게 조그매?
오? 응? 근데 귀엽다.
이거였었는데. 어.
키링에 딱 달기 딱 좋은 크기네.
귀염 TV, 귀염 TV, 만족 TV. 아, 근데 생각보다 안 많다.
와, 휠이다. 차 휠. 오. 뭐야?
이거. 근데 딱 이거 아니면 아무 소용없거든. 흰색이면 이거겠지?
모르겠다, 진짜.
안 할래.
안 할래?
계단 모험하지 않는다. 왜냐면 이번 뽑기 운이 너무 안 좋아.
응. 너 안 좋아?
응.
이 벽면 먼저 보자. 그러면.
맞아. 얘가 엄청 유명한가 봐. 얘 알아?
그러게. 저 벽면에 뭐 없어?
아, 동물 먼저 볼 거야?
어, 그리고 안쪽 이렇게 붙을까?
와, 근데 이거 귀엽다.
<laughs>
안에 피규어 인형 넣는 거. 와, 5에서 8cm짜리 들어간다.
맞네.
너무 유치하다. 재밌다.
재밌어?
아, 너무 실망인데? 아, 근데 이거 있다.
오, 맞네. 미피도 있고 이것도 있고.
맞네.
생각보다 많다.
어. 아, 공중전화 여기도 있네. 뭐지? 대체?
어, 맞네.
사람들 왜 못 찾았다고 그러는 거지? 실망입니다. 그럼 숙소 가서 쉽시다. 안녕. 체크해볼게요.
음.
아, 솔드 아웃이다. 헐.
헐.
이번 주 신상 솔드 아웃. 어떻게 봐야 될까? 너무 크다. 와.
아, 근데 이게 애초에 우리가 보여도 저 뒤에서 떨어지는 거네, 얘는.
아, 맞네. 보면 안 되겠다, 이거.
그러면 오히려 뒤에 걸 보면 볼 수 있나?
그런가?
아니다, 아니다. 근데 이거는, 모르겠다.
응. 어, 여기 있다. 이거 프리큐어.
와.
아, 근데 돈 안 바꿨다. 나 방금 바꿔야 돼.
맞네.
어쨌든 해볼게요.
네.
제발, 제발. 그 도레미는 망했으니까 제발 이거 나오고, 제발. 진짜 제발 부탁드립니다. 제발.
뭐야?
뭐야?
근데 일단 핑크야. 레전드. 한 번에? One shot one kill이야? 진짜로?
손에 힘이 안 들어가서 못하겠어.
그거 놔줄래? 놔줄래?
아니, 미안해.
예.
<laughs> 와, 이렇게 큰 거였구나.
우와.
헐, 너무 귀엽다. 와, 심지어 조립하는 거야.
가다 저리 바꿔버려 오네?
어. 조립은 다음에. 와, 근데 이거 귀엽다, 실물.
와.
아, 크네. 5,000원 할만하다. 이렇게 보니까 또.
근데 이거 끼워놓은 게 진짜 멋있네.
오, 그것까지 나오면 할 텐데.
와, 근데 얘도. 그래, 또 뭐 하고 싶은 게 있어?
아니, 근데 만들면 언제든
뭐?
이것도 하고 싶어. 근데 참는 거야.
응. 와, 도라에몽 이거.
와. 근데,
여기 뭐 많다. 여기가 진짜 제일 많다.
응. 아, 너무 고르기 어렵게 해놨어.
어. 이거 다 안 봤지?
응.
와, 근데 이거 진짜 귀엽다, 다.
아, 제발, 진짜 제발.
6번은 솔직히 좀.
아, 나 2번, 3번만 아니면 돼.
아, 진짜?
어. 제발. 한다.
응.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진짜 이렇게 간절할 수가. 제발.
과연.
꺼내기 전까지.
뭐야? 네. 일단 딱 한번 돌아볼래. 혹시 모르잖아.
아, 하고 싶은데?
진짜? 그럼 이거 할래?
혹시 모르니까.
아, 이거 포켓몬 없었는데.
아, 짱구 뽑고 싶긴 한디.
뭐 사야 되는데. 양고?
응. 돈이 아까워.
와, 이거.
아, 맞네.
이거 콜라보 그거네? 덤보 아니에요? 덤보.
디즈니 캐릭터들인가 보다.
이건 뭐야? 그것도 뭐지?
모르겠어. 여긴 뭐 바뀐 게 없다. 3일이 나오니까 여기도 완전 히든토이 같네.
그니까.
근데 10,000원치밖에 못하는데 이게.
응.
책임져.
아직 없지.
응. 와, 이거 귀엽다. 완전 애기들 장난감이네.
피부 전문
뽑을까 말까. 뽑을까 말까. 공중전화가 너무 많아.
근데 없다.
아, 그래?
비었어.
진짜? 다행이다. 속상할 뻔. 야호. 어, 이게 단가?
아니 무슨 12월 첫째 주 신상 가챠가 이거밖에 없어.
근데 너무 많아. 아예 같이 많아.
비상이다.
큰일 났다.
비상 같다. 비상 같다. 아, 생각보다 별로 안 큰 것 같기도? 한번 봅시다잉. 하나 있는데
아, 안에 있는 게.
빨간 게 없네.
근데 하나 남았어. 괜찮겠어?
근데 만약에 이런 거 나오잖아? 진짜 대참사야. 절대 필요 없어. 솔직히 이것도 솔직히 좀 그래. 이거여야 돼, 나는. 아, 여기가 좀 맛돌이다. 안 봤던 곳들이 있다.
네.
와, 의자도 있다, 의자.
아, 또 괜찮으면 이런 거 같겠지? 좀 비하하는 건 아니고.
<laughs>
와, 자석으로 벽에 붙일 수 있대. 와.
아, 그거 인기 많은 거야.
아, 맞네.
이것도 신상인데. 여기 있네. 와, 크다.
오, 있어.
응. 우와.
이거 돈을 많이 받고.
응, 맞아.
난 최근 나오는 진짜.
응.
많이 왔다 가면
응. 아, 절대 없겠다. 내가 찾는 거.
너 찾았다 했지?
그 조그만한 만화책. 아니, 무슨 짱구도 하나도 없고. 진짜 최악이다. 뭐야? 여기가 제일 노잼이야. 아무도 오지 말라 그래. 진짜 최악이에요.
당근에도 팔리나? 그게 더 귀찮겠다, 맞지?
안 팔릴 것 같아. 응.
그것 때문에.
응. 와, 나 진짜 갖고 싶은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아, 짱구를 먼저 해보자.
오, 좋아.
왜냐면 짱구 만약에
응.
악어 나오면 한 번 더 해야 돼. 그래?
아, 5,000원 이렇게 가면.
노란색?
오, 잠깐만, 잠깐만. 진짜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진짜 비상이다. 내가 뽑고 싶다 한 거. 내가 뽑고 싶다.
어, 들어갔네? 어, 없었는데?
와, 오. 빨리, 빨리, 빨리.
이 운이야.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빨리.
<laughs>
빨리, 빨리. 설마, 설마.
잠시만, 이거다. 설마. 진짜 설마.
아, 근데 또 얘다. 또 얘다, 너. 한 번 더 할까? 5,000원 이상 쓸 일 없겠지?
와, 근데 진짜 맹구 진짜 부럽다. 와, 이거 진짜 부럽다, 근데 이거.
와, 레전드다.
어, 맹구 진짜 부럽다.
나 진짜 기절하고 싶어. 나 잠깐 쓰러져도 돼?
하나 몰래 제가 제 주머니에 넣겠습니다.
한 번 더 합니다.
네.
하나, 둘, 셋. 아니지? 아.
깜짝이야.
아, 다 주황색이네.
어, 예.
얘다, 얘. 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까 산 거 어제 만다?
주황색이 제일 뽑고 싶었어?
얘가 제일 뽑고 싶긴 했어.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와, 맹구 미쳤다.
원래 제가 뽑고 싶어서 제가 갖겠습니다.
뭐라고? 뭐라고?
아니, 아니야.
아, 맹구 미쳤다.
냐하.
아, 기절이다. 이거 캡슐 버리고 가자.
응.
저.
아, <laughs> 참. 네.
이게 다야?
보자, 보자, 보자.
미쳤다. 이건 진짜 행운 중에 행운이다.
<laughs> 아니, 안 보여서.
멀리서만 봐?
가까이서, 그럼 가까이서 볼게.
아, 확대해서 봐.
와. 어, 괜찮아?
너가 욕심내서 그러잖아. 응.
제일 귀엽다. 내가 잠깐 들고 있을까, 그동안?
괜찮아.
나 왼쪽에다 한 표.
왼쪽으로 넣는 방법 알려줘? 알고 싶어? 그거 안 해도 알겠지?
아, <laughs> 어.
아, 아까 이거 주워간 애들 귀여워 죽겠네.
그치.
와, 이건 근데 진짜.